맞죠?
네.
배달이요. 얼음 배달.
준비하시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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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 번, 한 번, 아하.
네.
어, 다시, 다시, 고고고고고, 다시 오세요. <laughs> 다시 오십시오.
끝난다.
버블.
항상.
한 명.
오케이.
오.
잘 들어갔다.
한 육천만 박힌 듯?
우와.
아니, 아, 화상. 나 혼자 갈 수가 없네.
우리 박아요.
하울링.
한 명.
아, 씨, 저 꼬리를 몇 번이나 박는 거예요.
세 번,
아니, 다리, 다리가 어떻게 이렇게 왔다 갔다
번개, 번개, 번개.
네.
세 번. 안돼, 안돼, 안돼.
어, 말, 말이 보고 싶다.
나도.
네.
하울링.
한 명.
아이씨.
너무 힘들으시면 앞자리에 와도 돼.
얘 너무 피해.
올라가요.
빠른다.
또 올라가.
빠르다.
어디야, 어디 쪽이야?
사 번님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어, 저기 아래로, 아래로. <laughs> 공식님이었어, 사 번님이.
아, 죄송.
<laughs> 오케이.
장이 날까요?
근데 이거 화살 이렇게 쓰는 거는 집은 다음에 바로 타는 거예요?
네, 타면 돼.
아, 안, 안 되지?
아, 이 새끼 브레스 너무 아픈 거 아니야?
들고 갑니다.
브레스야.
나 저번에 브레스 막 죽었어.
Hellfire 몇 개 남았어요?
지금 하면 네 개, 두 개 남았어요.
이렇게 하나 가는 중.
아, 비키님 빠르시네. 내가 죽고 싶은데.
그거 드시면 끝나요?
창 쏘러 갑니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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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떨어진다, 뭐가.
끝.
야, 뭐야. 갖고 왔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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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날개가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그럼 저대로 가만히 놔두면 내려오면 이제?
아니요, 계속 쏴야
아니요, 쐈어요. Hellfire 쐈어요.
아,
돼요.
계속 충전해줘야 돼요, Hellfire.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서 딜하면 될 것
네, 내려왔어요.
내려와.
어, 오케이, 내려왔다.
아,
대기, 대기.
보고,
누구 내려가셨는데?
대기.
보고.
오케이.
어헤이.
고고.
다, 다 너무 따로따로 가는
다시 올라가셨어 또. <laughs>
이거 너무 같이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네, 같이 내려가야지 버프를 보는데.
딜타임 나오는데. 하울링.
이게 누가 내려가면은 무적화 타이밍에 빨리 시작되는 것 같아.
아, 근데 이번에 딜을 빨리 넣나 보다.
그러게요.
딜이 잘 들어갔어.
끝.
아,
뒷발차기.
연락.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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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안 거 같은데?
하울링.
그냥
개.
하울링.
아니 불을 깔고 그쪽으로 가면 좀 반칙 아니냐, 야? 아니야.
하울링.
바닥 조심.
어, 이거 우리 파티, 우리 파티 힐이다.
뻥.
불.
아니 씨발. 꼬리 두 방 맞았어 씨.
명.
바닥 조심.
림, 당겨주세요.
하울링.
바닥 세 번 터지는 거.
한 번 더. 나이스.
명.
하울링.
운동.
갔다.
오케이.
오, 나이스.
아, 우리 여기까지 너무 좋은데.
이렇게는 뭐
여기까지 뭐 거의 완벽해.
이번에 석상만 빠르게 부서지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이번에 거울 드신 그
말 끊겼어요.
아, 그 거울 드신 분들 몇 시 방향?
드신 분들 이따가 말해주시면 그때 오- 마- 어, 뭐야, 방향을 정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네.
아, 자꾸 왜 배템 교체가 안 돼? 제가 아홉, 세 시 쪽 맡을게요.
음, 내 몸의 구슬은 뭐지?
피피님 밖에 사제 한 번만 봐주세요.
루테란의 용기? 버프 있음. 루테란의 용기.
제일 느리네.
어허.
고.
가시죠.
저거.
가시죠.
아 내가 일자 내가 일반데?
무슨 소리고, 제일 늦었는데.
<laughs> 제일 늦게 와서 제일 먼저 올라갔어, 이씨.
뒤에서
응.
이야, 오자마자
지명.
하울링.
일.
아 빨리 좀 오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오케이.
<laughs>
저,
오른쪽.
와요. 오, 오른쪽 와요, 오른쪽.
여러분, 저분이 저희 길마예요.
<laughs> 뭐라고?
지명. 아, 못 들었으면 됐어.
양쪽 다.
우리, 우리 길마라고.
가운데 좀 깔아주세요.
가운데, 가운데. 아, 아파.
아.
아, 이번에도 꽝이야, 씨.
하울링.
오 초 후에 가능? 오 초 후에 정화 가능?
실은 우리 건가? 어, 여기 우리 거다.
아니.
정화.
회오리, 회오리 어글자.
어글자 빠지죠.
저예요.
오, 왼쪽으로.
지명.
양쪽, 넬라.
어, 이번에 맞았다. <laughs>
하울링.
오른쪽으로.
으아.
우리 화상 있음? 일 번, 일 번?
아니, 방청객 데미지 이거 실화야? 여기 고창 얼마 뜨냐?
회오리.
회오리, 어글자.
어글 저예요.
모르겠어.
양쪽, 양쪽, 양쪽.
야, 방청객 이백만 나와.
어,
개
아,
나 안 맞았네.
쓰레기야.
한번 볼까?
넬라 쿨이 안 되네.
왼쪽.
뭐야.
왼쪽 히드라. 하울링. 오케이, 히드라 클. 오른쪽.
아, 아, 뜨거.
오케이, 히드라 클. 회오리 어글. 회오리 어글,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요. 나야? 아닌데?
하울링.
양쪽, 넬라.
어, 나이스.
오케이.
당첨.
지명.
이렇게 존나 착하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하울링.
이제 성석 소환합니다. 성석이요. 가시죠, 가시죠. 요 사제 여기 있거든요, 일단. 네.
아이고.
아!
거울 드세요.
아하.
일단 거울 들었고.
어, 이거 거울 아무도 안 드셨네.
히드라.
내가 들게요, 그럼.
하울링.
여기 거울.
어, 드셨다. 어, 들었다. 거울 제가 한시 쪽 볼게요.
제가 세 시.
창권님.
예.
제가
멀롱님이 여섯 시.
저희 같이 쫄.
세 시.
예.
또 한 분.
아씨.
이게 이 새끼 존나
무력화, 무력화, 가운데 계시는 분 무력화 봐주세요.
죽였죠, 죽.
무력화는 여러 명이서 같이 해야 돼요.
아, 그니까, 우리가 같이 와야 되니까. 무력화 게이지가 뜨면 말해줘야 우리가 같이.
어, 이가 저 슬라임 같이 생긴 애들 스턴 걸어주는 거거든요.
아하. 아, 근데 물량 먹어버렸. 깔기 전에 미리 말해주세요.
쫄 좀 잡아주세요.
무력화요.
무력화, 무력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와, 이씨, 너무 안 죽어, 얘들아.
거울도 평타 나가거든요.
이거,
평타 쫄한테 쏘면 돼요.
이거 슬라임 같은 애한테 E 쓰면 기절 걸려요, 기절.
오케이, 새 나와요, 새. 한시 쪽.
그런 정도로 쓰는 겁니다.
오케이, 태.
힐 잘 주셔야 돼, 힐. 오케이, 두 마리 살렸다. 세 마리 살렸다. 나이스, 나이스. 다시 뒤에 힐.
쫄, 우리 빨리 쫄 잡아야 돼. 쫄 너무 많아.
오케이, 살렸고.
이게 쫄 빨리 잡는 게 좋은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와, 고창 한 번에 쓰러지는데, 쫄 다? 어, 어떻게.
빛을 잃고 있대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대요.
성석이 빛을 잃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빨리 빨리 이거 빨리 잡아줘.
이거 쫄 잡, 잡아주세요.
아, 왜 이렇게 안 죽지, 좀.
아, 이거 성석에도 힐이 들어가.
성석에 힐이 들어가는데, 진짜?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블럭카.
성석에 힐을 줘봐요. 힐 들어가는데?
근데 피 안 참.
지금 다 찬 거예요, 이게.
저 혼돈의 주시자 저 저게 중요한 것
손돈의 주시자가 어디? 저 대가리 아니야? 성, 저 까만색 대가리.
이거 열두 시 태.
같아요. 성석도 성석도 살려야 되는 것 같아요. 저게.
아, 또 나왔는데?
아,
또 나왔는데?
아, 또 죽었다. 소사, 소사대 또 죽었어.
어, 나 살았어.
난 살았어.
뭐지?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게 지금 어떻게 하는 거지?
이, 이, 지금 내부에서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
어, 그래도 데, 데카 주
살았는데 피가.
어, 뭔지 모르겠다, 저거는.
예.
어, 그렇네. 데카 많이 있네.
뭔가 댐감이 들어간 것 같긴 한데.
먹어.
태.
이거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니까 살, 사는데?
꼬리, 번개, 번개, 번개. 빠지세요.
하울링,
분명 다시.
어씨, 화상 되겠다. 넬라.
하울링,
바닥, 바닥.
땅.
꼬리 조심.
분명. 검은 구슬.
하울링.
돌아와요.
아, 꼬리.
안녕.
뭐야?
넬라.
하울링 나왔어요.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꼬리 번개 번개 번개.
빠따니 먹을 빠따니 먹을.
선생님 절로 피해 피해.
어허, 아,
왜 내, 왜 내 따라오?
아니, 글로 가는 길에.
아, 아.
두, 두 분 좋은 사랑 아니고.
아, 예쁜 사랑 아니고.
와, 딜 잘 들어.
하울링.
와, 이거 아프다. 바닥 바닥.
땅 조심.
안녕.
바닥 조심.
바닥 올라갔다.
올라갔어요.
거의 여기로 올라오세요.
어디야, 어디야?
쪽으로 아무데나.
어디 있어?
일로 일로. 네, 일로 일로. 빨리 빨리. 됐어.
와디요 빨리 와. <laughs> 와디요.
<laughs>
여기 안 맞는 거 맞?
아니 뒤뚱 뒤뚱 와.
아, 이 지도에 표시되네. 대가 이게 얼굴로.
검은 화염고.
오케이.
게이지 좀 채워야지.
오케이, 바, 바드.
내려가면 또 빡딜 들어갈게요. 대충
아니, 아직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두 개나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자기가 제일 위험한 거임.
하나 남았어요. 하나 하나 하나.
보는 거 끝나고
여기
삼 초 뒤에, 삼 초 뒤에. 아직, 아직. 왜 안 터져? 불안하게.
내려가서 터트려요. 내려가서. 제가 터트릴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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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안 죽을 수 있어. 오케이, 터트렸어.
터졌어요.
바닥 세 번, 바닥 세 번.
아씨.
오케이, 딜딜.
오케이.
하울링.
번개, 번개, 번개 빠지세요.
오이, 오, 오, 오,
아씨 뭐야 이게.
왜 붙이고 있어?
번개.
예술인데?
얼굴 빨개졌다.
번개 바다다 바다.
어, 방금 피 뭐에 단 거지, 나? 와, 진짜 아픈데?
하울링.
넬라 팔 초.
막 끌고 간다, 끌고 가.
안녕.
넬라. 화이팅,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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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회오리 어그로.
난가 보다. 났다 느낌이 났다.
하울링.
제 어그로. 오케이.
와, 사천만 뜨네.
어, 쉣. 이러다가 맞았다.
에헤, 에헤.
두 명.
번개.
전기요.
번개.
빠지세요.
아, 도망가고 싶다. 어, 가천님 미안해요. <laughs> 아이, 씨발, 이거 어떡해. 나 여기 어떡해.
화이팅, 화이팅.
이거 위로.
또 올라갔어요.
또 올라왔어? 어디로 가야 됨?
아무데나 올라오면 돼, 아무데나 아무데나.
어디 어디든 가까운데.
창고님 그냥 번개 있는 거 맞으면서 뛰어.
이게 살아야지.
어, 잠깐만. 시간이 없었네.
에?
아, A, A B등급이구나, 이제.
삼 분 남았어요.
저거 저거는
아니 어 이거는 상관없어.
어.
자꾸 놀래게 하지 마삼.
어, 나 깜짝 놀라서 갑자기 빨간불이야, 시간이.
많이 옐로 카드.
오케이.
네, 내려가면 빡딜 가시죠.
네, 가시죠.
다 터졌나?
어, 잠깐만, 아직 안
아닌데 안 터졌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
나 올라왔어.
없어, 없어, 없어.
어이, 나 다시 올라왔잖아. 씨, 우리 다 올라왔어. 씨. 피치님 엄청 빨리 올라오네.
두 명.
어, 뭐야 이거?
와 씨.
하울링. 아,
어디가?
뭐야 이거?
다시 돌아가냐 또.
음.
아빠 찍기다.
아, 제발.
안녕. 검은 곳을 돌아와요.
하울링.
됐다.
됐다.
끝났다.
뭐야?
끝났다.
깼다 깼다.
깼어, 깼어.
깼다.
아, 됐다, 됐다.
잠시 후퇴하면 끝난 건가?
고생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깬 거야?
고생하셨습니다. 네.
끝났음.
이 분 남고 겠네.
눈사람님 누워 있었어.
이거 구백오십구 딜 들어가나 한번 보고 싶은데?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새 살리는 거 좀.
찬성이지 찬성.
네.
네, 찬성.
찬성. 찬성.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하.
아, 뭐 이 정도 갖고.
어, 상자.
오, 상자 나왔어요?
아, 상자 안 나왔어. 아,
아, 안녕.
개빡치네.
아, 없다. 상자가 없다.
계산하러 갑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